야!
구.
반 대망의 첫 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찬.
오호.
자, 오늘 첫 회를 맞이해서 특별 엠씨를 모셨는데요. 대한민국 프로야구의 시작과 끝을 외쳤던 야구 여신 최희 아나운서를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와.
최희입니다. 또 우정 출연으로 의리를 지키기 위해 나왔습니다.
저희가 제작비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정말 이렇게 요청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근데 왜 제 결혼식에 안 오셨어요? <laughs> 우리 우정, 우정인데 왜 안 왔어요?
잠깐만. 아, 이렇게 공격해도 되는 거예요?
<laughs>
대신
축의금을 했어요?
아, 그거 안 했으면 서운해서 안 왔을 수도 있는데 네, 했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축의금을. 네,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오늘 섭외한 네 명은요, 야구를 진짜 좋아한다, 진짜 야구에 대한 애정이 있다, 이런 분들만 오늘 제가 섭외했습니다. 섭외 담당 김도환입니다.
네, 김도환 기자의 가장 큰 히트 뉴스는 그 사구를 직접 맞아보는 거였죠.
<laughs> 맞아, 맞아.
공이 어느 정도 위력인지 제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.
신병일입니다. 여기서는 제가 과객 기자로 부르겠습니다. 지나가는 기자.
안녕하세요. 저는 케이비에스 스포츠부의 육 년차 기자 문영규입니다. 어제 쉬는 날에 도환 선배 자꾸 카카오톡을 보내서 이렇게 해보자 영상 막 보내더라고요.
네.
카톡을 제가 오후 네 시에 했는데 답장이 밤 아홉 시에 <laughs> 넵이라고 하나 왔습니다. 넵. 넵. 그리고 우리 신수빈 기자는 넵넵.
네. 네.
일 년 사 개월 정도 된 신수빈이고요. 저도 도환 선배가 제 옆자리이셔가지고 <laughs> 계속 나와달라고 해서 출연하게 됐습니다.
한 주 동안에 이슈됐던 야구계 이야기들을 이 기자님들이 솔직한 시선으로 반찬 이렇게 의견을 내주시는 거죠. 제가 이 대 이 동점이 나올
아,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
어, 캐스팅 보트.
때
그 캐스팅 보트.
어.
예, 딱 제 의견을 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이.
자, 그럼 오늘 첫 회 날카로운 질문들을 준비해봤는데요. 먼저 첫 번째 이슈, 가장 뜨거운 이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음주운전 삼진 아웃된 강정호 선수 복귀 허락하면 된다, 안 된다. 하나, 둘, 셋. 잠깐만요.
잠깐.
아, 저
어이.
반대, 반대, 반대.
근데
어, 우리 문
이게 너무 어려운 주제라서
어.
기자님만
야, 특이하네.
와, 역시
개성 있어.
어, 반반.
아, 예.
반반인 것 같은데 그게
주량이 세요.
예.
아니고요. 강정호 선수의 도덕적인 어떤 흠결 이런 여론 생각하면은 복귀하면 안 되는 게 지금 대세인 것 같고, 그런 게 지금 팬분들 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처벌은 이제 내려졌고 법적인 처벌은 끝났고, 그 강정호 선수의 직업 선택의 이런 자유를 완전히 박-, 평생 야구를 하면 안 되냐, 박탈받아야 되냐에 대해서는 그건 제가 개인이 판단할 문제라기보다는 키움 구단이 국내 복귀에 대해서 팬들 여론 보고 판단할 문제라고, 문제라고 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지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중에서 음주운전 포함해서 <laughs> 도로교통법 위반하신 분이 서른네 명이시고
어, 준비 많이 하셨네요.
예. <laughs> 그리고 이 회 이상 음주운전 하신 분도 네, 네 분이나 계세요.
네.
근데 국회의원과 운동선수 어느 쪽에 더 도덕적 엄격한 잣대를 검증받아야 되냐 생각해 보시면은 조금 조금은 다른 생각이 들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좀 아쉬운 거는 케이비오에서 애초에 징계를 만약에 이 년, 삼 년 이렇게 내렸으면은 강정호 선수가 만약 이 년, 삼 년을 감수하고도 국내로 돌아오려고 했다면은 어느 정도 진정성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사실 선배가 강정호 선수 단독을 쓰신 분이잖아요.
단독 기자.
단독 기자.
무슨, 무슨 기사를 단독으로 쓰셨어요?
아니 뭐 별건 아니고 강정호 선수가 이제 그런 징역형을 받고 미국에 못, 가, 못 가서 비자를 발급 거부받았다는 그거를 처음 보도했던 건데
아.
어, 저는 문영규 기자가 이렇게 용감한 줄 전 처음 알았어요. 술, 담배에 대해서 좀 관대한 편이신 거는 알았는데 제 생각에는 그래도 현재 이 국민의 정서상 강정호 선수가 당장 복귀를 허락해야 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
<laughs> 아니 그런 말 하시면 안 되고요.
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뭐 음주운전은 준살인이다, 살인과도 같은 그런 중대한 범죄이기 때문에 공감대는 강정호 선수한테 좀 강한 페널티를 줘야 된다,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
금요일 날 제가 이제 고척 경기장에 갔었어요. 관계자를 만나 보니까 또 요 한 가지를 무시할 수가 없다 하더라고요. 그 포스팅으로 이제 메이저리그에 갔을 때 오백만 달러를 구단에 안겨주고 갔잖아요. 구단에 기여한 게 너무나 크기 때문에 히어로즈 구단 이제 어려웠으니까 계속 완전히 무시할 수가 없다. 고민이 더 깊어질 것이다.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
케이비오가 무슨 애기들 불러가지고 막 행사하고 뭐하고 이런 거 할 게 아니라 단호하게 처벌을 했으면 그게 진짜 어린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는 건데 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.
운동선수라는 직업은 다른 일반적인 직업과는 다른 사회적인 책임이 분명히 뒤따르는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 또 많은 어린아이들이 보고 있고 한 직업인데 여기에서 그냥 음주운전이 아무것도 아닌 일처럼 그냥 한 일 년 자격정지에 삼백 시간 봉사활동으로 끝나는 일이 돼버린다면 그것도 세 번이나 했는데 좋지 않은 본보기를 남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저는 강정호 선수가 만약에 키움이 받더라도 적어도 삼 년 정도의 징계, 자격정지 징계는 내려야 되지 않을까. 지금 케이비오가 일 년 내렸거든요. 그럼 이 년에서 삼 년을 더 내리면 삼 년에서 사 년 정도의 징계가 되는데요. 그 정도의 징계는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케이비오가 워낙 경징계를 내렸기 때문에 문제가 출발이 된 것 같은데 키움이 받더라도 저는 강력한 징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.
이제 키는 키움 구단에게 돌아갔는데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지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반찬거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따끈따끈한 이슈라고 할 수 있겠네요. 한화 한용덕 감독이 십사 연패 책임을 지고서 사퇴를 발표했습니다. 한화 언젠가는 외국인 감독을 앉혀야 한다. 반대, 찬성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찬성, 찬성, 반대, 반대. 우와, 이 대 이로 <laughs> 나뉘었습니다.
외국인 감독 찬성 반대 하나 둘 셋.
찬성.
어, 삼 대 이네요.
아, 저는 이렇게 그냥 먼저 이야기 좀 이유를 밝힐게요.
와. 예.
저는 그 사실 이번에 한용덕 감독 자진 사퇴를 보면서 좀 속상하더라고요.
음.
왜냐하면 한화의 그 문제가 모두 감독 책임이라고는 할 수 없는 거잖아요. 또 다른 어, 국내 감독이 온다고 한들 무언가 달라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예 차라리 완벽하게 좀 체질 개선을 위해서는 과감하게 외국인 감독을 기용해보면
음. <laughs> 그렇죠. 예. 어.
좋은 의견이에요.
어떨까, 네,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예.
아, 너무 좋은 의견 감사.
좋은 의견.
제가 대전을 계속 갔거든요, 이번에. 한용덕 감독 사태 때문에 분위기가 안 좋더라고요. 사실 선수단 분위기도 너무 안 좋고 뭐 그러니까 프론트도 당연히 안 좋아지고 뭐 이런 상황을 보고 왔는데 누가 와도 한화는 꼴찌예요. 진짜 달라질 수가 없고 지금 총체적 난국에 빠져있기 때문에 뭐 당장 일, 이 년 사이에 뭐 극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될 바에 그냥 외국인 감독도 한번 데려와 보자. 뭐 어차피 누가 와도 안 될 거면은 외국인 감독도 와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
한화 취재를 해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. 아, 저 코치, 저 감독 후보 북일고 출신이야 아니야. 뭐 이런 게 있어요. 롯데자이언츠도 예전에 뭐 경남고하고 부산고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뭐 솔직히 얘기하면 한화이글스가 진짜 그 순혈주의 또는 출신 고등학교의 문제 여러 가지 얽혀있는 학연, 혈연 뭐 여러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년, 삼 년 뒤에 먼 훗날에는 궁극적으로는 외국인 감독을 모셔와야 될 가장 대표적인 구단이 한화이글스다라고 생각합니다.
음.
그런 필요성은 진짜 있어요. 한화 구단 취재를 해보면. 예. 뭐 북일고네, 뭐 세광고네, 뭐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국내 출신, 그러니까 한화
예.
음.
출신이 아니고 오히려 타 팀 출신의 그 역량이 있는 지도자 감독이 한화에 가가지고 그 depth를 좀 강화하는데 좀 전력 투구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.
음.
외국인 감독이냐 국내 감독이냐 지금 한화에 중요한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. 네. 지금 한화 라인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구 며칠만 봐도 얘, 얘 뭔데 여기 주전하고 있는 이런 애들이 <laughs> 지금 절반이에요. 이게 과연 야구의 신이 와도 이 팀을 가지고 가을 야구를 할 수 있는 엔트리를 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들고요. 구단 프런트 운영 자체를 좀 개선해야 되지 감독을 바꾼다고 개선될 문제다라고 보이지 않고 오히려 외국인 감독을 선임하면서 아, 일단 외국인 감독 했으니까 우리 할 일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. 윗분들이. 근데 그게 문제가 전 아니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감독보다 다른 쪽을 먼저 개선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한용덕 감독이 경기를 치르기 전에 이미 사퇴 의사를 전달한 건가요?
예, 예.
그 분위기가 어땠나요?
사태 며칠 전에 갔었을 때도 저희가 이제 한용덕 감독을 찍어야 되니까 이제 카메라가 계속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데 계속 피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계속 이제 밖으로 안 나오시고 다 들어가 계셔서 찍을 수 없을 정도로 분위기가 좀 안 좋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때 같이 갔던 촬영기자 선배랑 아 이거 곧 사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라는 말을 했었거든요.
음.
분위기는 한참 전부터 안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예전에 아들존 이전에 숙부존이라고 해서.
롯데 구단과 허문회 감독 사이에 뭔가가 있었다. 호흡이 잘 맞지 않는다.